2026년 복지급여 선정기준이 바뀌면서 많은 가정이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매년 기준은 달라지고 생활 안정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최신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는 중위소득이 크게 올라 다양한 제도의 수급 문턱이 완화되었습니다. 중위소득은 4인 가구 649만 4,738원, 1인 가구 256만 4,238원으로 확정되었으며 생계급여는 32% 이하, 의료급여는 40% 이하, 주거급여는 48% 이하, 한부모, 차상위는 65% 이하가 기준입니다. 가구원 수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므로 본인 기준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자동차 기준도 완화되었습니다. 10년 이상 차량이나 500만 원 미만 차량은 재산에서 제외되고 다자녀 가구의 9인승 승합차도 생계용으로 인정됩니다. 청년 소득공제는 만 34세 이하 근로, 사업소득의 월 60만 원까지 적용되어 청년 단독 가구나 아르바이트 청년의 수급 가능성도 넓어졌습니다. 한부모와 차상위 계층은 중위소득 65%까지 확대되어 4인 가구 기준 422만 1,580원까지 지원됩니다. 의료급여는 외래진료가 연 365회를 넘으면 초과분은 30% 본인 부담률이 적용되고 입원비는 의원 1,000원, 병원 1,500원, 종합병원 2,000원으로 유지됩니다. 주거급여는 서울 1인 가구 36만 9천원, 4인 가구 57만 1,000원까지 지원되며 자가가구에는 도배 장판 난방공사 등 집수리 비용도 제공됩니다. 신청은 주민센터, 복지로 홈페이지, 앱에서 가능하며 필요한 서류를 갖추어야 합니다. 2026년 복지급여 기준은 전반적으로 완화와 확대가 핵심입니다. 자동차, 청년공제, 한부모 기준이 달라졌으니 다시 자격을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